네, 반갑습니다. 저 오늘 여러분들께 준비한 영상의 주제는 마이너스 구백억 적자에서 매출 칠조 흑자 전환, 국내 로봇 이 기업 저점에서 미리 선점하세요 라는 주제로 영상 준비를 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작년 기준에서 이 적자가 난 시장이 바로 지금 이 로봇 시장입니다. 이 로봇 업황 자체가 조금 그렇죠. 그런데 이번 연도 이십오 년도를 지나면서 이십육 년도까지 지금 매출이 칠조를 넘어설 것으로 현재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그냥 이 단순하게 매출 같은 경우만 오르는 게 아니라 흑자 전환할 것으로 현재 기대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연도와 지금 내년에 이 로봇 쪽에서 어떤 변화가 있길래 이 흑자 전환을 예고하고 있는 건지, 그리고 그 속에서 가장 빠른 이 흑자 전환과 함께 세계 일 위 기술력을 가지고 있으면서 주가가 큰 폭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그런 기업을 오늘 한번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쭉 시청하시면서 이 종목과 가격 전략까지 꼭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설명 한번 드려볼 텐데요. 그 전에 뭐 부탁드려야 되죠, 여러분들? 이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이 좋아요 버튼까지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구독 버튼은 몰라도 이 좋아요 버튼, 이 따봉 버튼만큼은 한번 먼저 부탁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바로 들어가서 지금 로봇 기업들 중에 이 흑자 전환에 성공한 기업들은 주가가 굉장히 이렇게 강력합니다. 그래서 뭐 유일 로보틱스처럼 흑자를 기록 중이거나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이 삼성의 계열사니까 뭐 흑자 전환이 거의 지금 확실시되고 있는 그런 기업이죠. 그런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렇게 실적이 확실시되는 기업들의 주가는 올라갔다가 조정을 받더라도 이 제자리까지 지금 떨어지진 않고 어느 정도 지금 이렇게 버텨준다라는 겁니다. 이런 게 가능한 이유는요, 실적이 받쳐주고 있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이 로봇 관련된 기업들 보실 때는 주가 상승 후에 이 제자리까지 떨어진 기업들, 이런 기업들 중에서 이 레벨업 할 수 있을 만한 이런 기업들 우리가 한번 찾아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로봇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번 연도 이십오 년도를 지금 시작으로 해서 이십육 년도에 완벽하게 흑자 전망이 예고가 되기 때문에 대세 상승으로 쭉 이어갈 만한 종목들을 미리 이렇게 저점에서 선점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이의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리고 제이의 유일 로보틱스 이런 같은 종목을 딱 찾아야 한다 라고 이렇게 현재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로봇 같은 경우에는 대규모 흑자 전환 시기가 지금 언제냐? 그 시기는 이천이십오 년도 이번 연도 말에서 이십육 년도로 현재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왜 그런 거냐면 이천이십육 년도 내년부터는 거의 확정된 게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이 전동기 최저 효율제를 이렇게 도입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전동기라고 해서 이 제조업을 할 때 기계가 들어가는 이런 전동기 이런 거 있잖아요. 그 동력 자체가 효율이 떨어지는 거는 앞으로 지금 쓰지 말라라고 이렇게 결론을 내버린 겁니다. 그래서 왜 이런 결론을 내버렸냐면 이 친환경적인 뭐 부분도 있고 이 산업 사이클을 돌리기 위해서도 있는데, 특히나 중요한 건 뭐냐면 이에 따른 결과로 지금 단계적으로 조금씩 의무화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의무화가 이렇게 돼버리면 기준에 맞지 않는 장비들은 지금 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이 기업들 입장에서는 이런 기준에 맞춰서 기계 장비들을 또 바꿔야겠죠. 그러면 그 바꾸는 과정 속에서 이 수많은 기계들하는 뭐 전동 모터라든지 뭐 액추에이터 이런 거 같은 것들이 싹 다 변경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말은 뭐다? 이 수요가 지금 대폭적으로 성장을 하게 되는 거겠죠.
따라서 이렇게 수요가 급증을 하면 단가가 지금 상승을 합니다. 크겠죠. 그래서 수요가 많이 증가할 것이고 단가 상승도 이렇게 일어나면서 수익성이 개선될 것이라고 현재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에서는 이런 식으로 이 법의 규제에 따라서 이 매출 성장 타이밍이 로봇 쪽이 현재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근데 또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런 장비들 같은 경우에는 이 기업들이 빚을 껴서 이렇게 좀 사는 경우가 많죠. 대출해서. 그래서 부담이 되는 게 뭐냐면 바로 이 금리입니다. 그런데 국내 금리가 지금 이 점 칠오 퍼센트로 지금 현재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못해도 두 번 금리 인하를 한다는 이런 기대감이 현재 있기 때문에 한국의 금리 같은 경우에도 이, 이 퍼센트 초반대 요 정도까지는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 현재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금리 인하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요 금리가 인하됨에 따라서 이 기계장비 산업들은 수요가 증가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요런 분위기가 전부 다 이렇게 나와버리면 이미 준비되어 있던 이런 국내 기업들이 드디어 뭘 벌기 시작합니까? 이 돈을 벌기 시작하는 이런 타이밍이 현재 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 트럼프가 이 제조업을 부활시키겠다 이렇게 딱 말을 했죠. 그런데 이 모순적이게도 이 제조업의 핵심은 값싼 현재 노동력이에요. 그런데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이 취임하기 전에도 이 불법 이민자를 다 지금 내쫓겠다, 뭐 대규모로 내쫓겠다라고 했죠. 따라서 인건비가 지금 이 상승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 자신의 말과는 다른 행동을 이렇게 하고 있는 건데요. 왜 이런 행동을 하느냐라고 봤더니 사람을 대체할 수 있는 지금 노동력을 찾은 거죠. 그게 바로 뭐다? 이 로봇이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에 지금 추가적으로 이 자율주행까지 현재 더해서 이 공장 자동화로 인해서 이 물류 혁신까지 이렇게 만들어내면서 이 공장 자동화 시스템을 완벽하게 완성하려는 그런 모습들이 지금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로봇이 사람을 대체한다는 이야기는 뭐 이미 지금 애플 같은 경우도 그렇고 뭐 아마존 같은 경우도 그렇고 뭐 이케아 같은 경우도 그렇고 이 다양한 기업들을 통해서 이미 보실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할 만한 기업은 누구냐? 가장 실적 전환이 지금 빨라 보이는 기업이 누구냐? 만약에 적자가 났었더라도 흑자가 빠르게 지금 전환할 이런 기업은 누구냐? 이걸 지금 바로 이렇게 말씀드리기 전에 요즘같이 이렇게 흔들리는 시장 속에서 이 단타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서요. 우리 여러분들께 좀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보통 이 주식하시는 분들이 이 단타를 어렵게 느끼는 이유는 보통 지금 뭐 때문입니까? 이 종목 선정은 지금 잘 못하기 때문인 건데요. 이 종목 선정에 대한 어려움 제가 좀 이렇게 해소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어떻게 해소를 시켜 드리려고 하냐면 제가 계속해서 꾸준하게 운영을 하고 있는 요 백 퍼센트 무료 종가 베팅 방에 여러분들을 초대를 해 드릴 건데요. 자, 이 백 퍼센트 무료 종가 베팅 방에서는 매일같이 이렇게 장마감 전에 두세 종목씩 꾸준하게 종가 베팅 종목 잡아드리면서 이 종목에 대한 고민 해소시켜 드리고 수익에 대한 고민까지도 해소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난번에 잡아드렸던 종목들은 시간 관계상 지금 넘어가고요. 가장 지금 최근이죠. 언제입니까? 지난주 금요일이죠. 사월 이십오일 날 종가 베팅 잡아드린 비에이치아이 그리고 엑스게이트, 큐렉소까지 이렇게 세 종목 정확하게 지금 장마감 전에 두 시 오십 분경에 사십 분경에 딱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이 세 종목들 이렇게 종가 베팅 종목 잡아드리고 나서 다음 거래일이죠. 언제입니까? 사월 이십팔일 월요일이죠. 사월 이십팔일 월요일날 정말로 주가 상승이 나왔는지 우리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비에이치아이 요 종목부터 사월 이십오일날 종가 베팅 종목으로 잡아드리고 나서 다음 거래일이죠. 사월 이십팔일날 정말로 주가 상승이 나왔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비에이치아이 요 종목이었죠. 제가 언제 말씀드렸습니까? 사월 이십오일 금요일날 종가에 잡아드렸습니다. 이만 천팔백 원 비에이치아이 요 종목 딱 이렇게 금요일날 잡아드렸죠. 자, 그러면 다음 거래일날 며칠이에요? 사월 이십팔일 월요일이죠. 월요일날 정 비에이치아이 정말로 주가 상승이 나왔나요? 장중고가 이만 오천사백오십 원, 약 십육 점 칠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 딱 나와주었습니다. 정말 주가 상승이 나왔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어떤 종목 제가 종가 베팅 종목 잡아드렸습니까? 사월 이십오일 종가 베팅 종목으로 엑스게이트 요 종목 두 시 사십육 분에 장마감 전에 딱 이렇게 잡아드렸습니다. 그럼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다음 거래이죠. 이십팔일 월요일날 정말 주가 상승 나왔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엑스게이트 요 종목이죠. 제가 언제 말씀드렸습니까? 사월 이십오일 금요일날 딱 말씀드렸죠. 엑스게이트 종가에 말씀드렸습니다. 칠천삼백삼십 원 이렇게 딱 말씀드리고 나서 다음 거래일날 지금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갭상승하면서 지금 사월 이십팔일 월요일날 엑스게이트 요 종목 장중고가 팔천이백십 원 약 십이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 딱 나와주었습니다. 정말 주가 상승이 나왔고요. 자, 그리고 제가 또 어떤 종목 말씀드렸죠? 사월 이십오일 종가 베팅 종목으로 큐렉소 요 종목 정확하게 종가에서 종가 직전에 두 시 사십팔 분에 딱 잡아드렸습니다. 그럼 요 종목도 마찬가지로 지금 사월 이십오일날 잡아드리고 나서 다음 거래일날 이십팔일날 정말 주가 상승 나왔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큐렉소 요 종목이죠. 제가 언제 잡아드렸습니까? 이십오일 금요일날 큐렉소 요 종목 종가에 잡아드렸습니다. 팔천사백칠십 원 딱 잡아드리고 나서 다음 거래일날 지금 어떻게 움직였죠? 이십팔일 월요일날 지금 어떻게 했습니까? 큐렉소 요 종목 장중고가 구천이백사십 원 이렇게 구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 이렇게 딱 나와주었습니다. 정말 주가 상승이 나왔죠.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시장은요, 사실 오전에 이 삼십 분 만에 단타를 끝내야 되는 그런 시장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슈와 이렇게 수급이 붙어버리면 아침 삼십 분 만에 게임이 끝나버리기 때문에 뒤늦게 덤비면요, 우리는 먹기 힘들고요, 까딱 잘못하면 또 물리기 십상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가 베팅 쪽에서 잡아드리는 이런 종목들을 종가에서 딱 우리가 공략을 하고 다음 거래일날 지금 장 시작 후에 딱 삼십 분만 매매에 집중을 하면 되는 그런 시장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이렇게 지금 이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꼬박꼬박 수익을 쌓아나갈 수 있는 이 종가 베팅방에 여러분들 입장하셔서 딱 일주일만 제가 이렇게 잡아드리는 이런 종목들의 공통점을 또 찾으신다면요, 여러분들도 앞으로 이 종목 선정에 대한 고민은 어느 정도 지금 해소가 되실 거라고 지금 믿습니다. 그래서 그 전까지는 여러분들 여기 들어오셔서 이런 좋은 종목들로 여러분들 수익 보시는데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종목에 대한 고민도 해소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번 이런 좋은 종목들 이렇게 종가 베팅방을 통해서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 많이 주십니다. 어떤 질문을 많이 주시냐? 저도 지금 이 종가 베팅방에 들어가고 싶습니다. 이거 지금 어떻게 해야 들어갈 수 있을까요? 라고 이렇게 질문을 많이 주시는데요. 자, 그럼 그 방법 바로 말씀을 드려야겠죠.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전부 무료 입장이 가능하다라는 건데요. 자, 번호 하나 잠깐 띄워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이죠. 공일공 육칠일팔 칠칠구삼 이쪽으로 나도 이 종가 베팅방에 참여하고 싶다라고 참여라고 두 글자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입장 승인 전부 다 도와드린다는 겁니다. 대신에 여러분들 제가 뭐 돈 받고 이러는 거 아니죠. 이런 거 아니니까 제가 원하는 거 뭡니까? 돈이 아니뇨. 돈이 아닙니다. 그럼 제가 원하는 건 뭐예요? 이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이 좋아요 버튼까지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좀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이쪽 육칠일팔 칠칠구삼 이쪽으로 참여라고 두 글자 남겨주셔야 제가 입장 승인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같이 이렇게 어려운 시장 속에서 일개 개인 투자자 혼자서 지금 헤쳐나가기가 쉽지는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이 바닥권에 있는 종목을 우리가 사놓고 기다린다고 전부 다 오르는 그런 시장 상황이 아니에요. 왜냐면 지금 시장에는 명확한 기준이 없습니다. 이 폭락장 이후에 이런 단기 반등에 대한 이런 차익 매물이 현재 쏟아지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이 언제든지 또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어느 한 종목 딱 사놓고 기다린다고 절대 지금 바로 수익으로 전환되는 그런 시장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여러분들 손실만 계속해서 늘어날 그럴 뿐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폭락장에도 우리가 먹을 종목들은 항상 이렇게 매일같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가 베팅방에서 매일 이렇게 좋은 종목들 선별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들어오셔서 이렇게 좋은 종목들 알아가시면서 이 종목에 대한 고민을 해소시켜 나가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기존 구독자이건 아니면 지금 뭐 신규 구독자이건 요게 상관이 없이 지금 영상 보고 계신다면 영상 바로 멈추시고 요쪽 육칠일팔 칠칠구삼 요쪽으로 지금 참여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기셔서 요 백 퍼센트 무료 종가 베팅방에 입장하셔서 여러분들 매일같이 이렇게 도움 받아가시면서 단타로 시드 불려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요, 어차피 제가 뭐 돈 받는 거 이러는 거 없이 입장 승인 도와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 마음이 바뀌기 전에 이렇게 문자라도 한 통 딱 남겨놓는 게 이득이겠죠. 그래서 입장하신 다음에 이렇게 좋은 종목들 쭉 알아가시면서 여러분들 단타로 시드 불려 나가시는데 매일같이 이렇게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조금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이 로봇 기업들 중에서 가장 주목해볼 만한 기업은 누구냐, 흑자가 지금 빠르게 나올 수 있을 만한 이런 기업은 누구냐, 요걸 바로 말씀을 드리면요, 누굽니까? 이 큐렉소입니다. 이 큐렉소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지금 적자가 났는데요. 이천이십사 년도에 지금 오십칠억이라는 적자를 냈는데 이 삼 년 만에 지금 이렇게 적자를 냈던 겁니다. 그래서 매출액이 전년 대비 이십삼 점 칠 퍼센트를 감소하면서 이 적자를 기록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삼 년 만에 왜 적자를 봤는지 이거 봤더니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큐렉소의 주력 사업인 의료 로봇 매출이 현재 부진을 했어요. 그래서 이 지난번에 이 전공의의 파업이 있었죠. 그래서 이 파업에 대한 여파로 매출이 조금 부진했지만 크게 줄어들지는 않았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삼백육십육억에서 삼백삼십삼억으로 대충 한 삼십억 정도 매출이 조금 줄어들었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슈는 이 수출액이 이렇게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지금 이천이십삼 년 구월 수출액이 백구십일억 원에 달했으나 이십사 년도 지금 구월 달에는 칠십삼억 원으로 반토막이 지금 이렇게 났죠. 자, 그러면 왜 이렇게 지금 해외 수출이 줄어들었냐라고 한다면 큐렉소의 의료용 수술 로봇의 가장 대표적인 판매처가 지금 누구였습니까? 인도였습니다. 근데 인도의 지금 메릴 헬스케어라는 기업에게 이 독점 판매를 했었는데요. 이 메릴 헬스케어가 큐렉소의 카피 제품을 지금 이렇게 내놓았습니다. 제품 로봇을 카피를 했어요. 그래서 사실상 이 큐렉소의 제품을 수입 안 하려고 지금 이렇게 카피를 딱 했겠죠. 그러면서 이 실적 악화가 지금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메릴 헬스케어가 지금 이게 큐렉소의 자신의 제품을 카피를 하자마자 이 독점적인 지금 판매권을 이렇게 회수를 했죠. 그쵸? 그러면서 판매를 다각화하기 시작했고 본격적인 경쟁에 들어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전략이 잘 먹혀 들어가서 이 전통적인 비수기라고 불리는 일 분기 이 비수기에도 이미 지금 스물한 대의 로봇이 판매가 됐습니다. 이대로 지금 쭉 가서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판매를 해도 과거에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 최대 실적을 달성했을 때 그때 근접할 수 있는 수치가 나올 수가 있어서 굉장히 매력적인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게다가 지금 인도의 지금 메릴 헬스케어가 만든 요 지금 카피 제품이 굉장히 문제가 많았다라고 해요. 그래서 더더욱 지금 큐렉소의 매력 포인트가 어필이 될 때가 됐고, 게다가 지금 독점 판매가 아닌 이 판매처를 지금 다각화시켰기 때문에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현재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기본적으로 이 매출은 회복할 것으로 보고 있어요. 여기에 지금 추가적으로 큐렉소는 미국 진출을 준비 중인 건데요. 큐렉소 같은 경우에는 이 미국 척추 수술 로봇인 큐비스 스파인을 지금 에프디에이 요거 지금 인허가를 모두 획득한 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시장까지 진출하려는 큐렉소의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현금성 자산 같은 경우에는 삼백칠십삼억 원으로 천이백칠십 퍼센트의 유동 비율로 지금 안정적인 유동성을 보여주면서 안정적인 해외 진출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큐렉소의 실적 전망치를 보시면요. 이번 연도 매출 성장도 매출 성장인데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 계속해서 흑자 전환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천이십삼 년도보다 더 많은 영업이익을 낼 것이라고 현재 예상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작년에 한 번에 이렇게 위기를 겪고 나서 본격적인 영업이익 성장, 이 매출 성장을 함께 만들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여서 이번 연도부터 주가가 크게 움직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현재 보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국내 자동화 시스템과 관련된 이런 이슈를 받으면서 추가적인 교체 수요와 함께 지금 추가적인 성장까지도 또 나올 수가 있으니까요. 큐렉소 요 종목을 여러분들이 꼭 관심 가지고 한번 공략해 보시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큐렉소의 지금 주가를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지금 보시면 최근에 꿈틀거리긴 했지만요. 워낙에 지금 저점에 있기 때문에 나쁘지가 않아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구간에서 딱 공략을 하더라도 직전 고점 부근이죠. 직전 고점 부근 여기입니다. 이 만원에서 만천오백 원, 만오백 원 요 라인대까지는 한번 노려볼 만하다라고 현재 생각이 돼요. 그래서 현재 기준 자리만 봐도 대략적으로 직전 고점대 여기까지 지금 매물대를 생각을 하더라도 한 만원에서 만천 원 요 정도까지 일 차 목표가 잡고 단기적인 공략을 보시는 게 좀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중장기적으로 쭉 보신다면 지금 유월 달이죠. 유월 달에 우리나라 뭐가 있습니까? 이 조기 대선이 있죠. 유월 삼일 날. 그렇기 때문에 이 조기 대선 전까지는 시장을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돼요. 이 시장 상황을 잘 보시고 한번 공략해본 전략이 가장 좀 베스트일 것 같다. 그래서 큐렉스 시장 상황을 잘 한번 여러분들이 캐치를 하시고 보신 다음에 잘 한번 공략해 보시는 게 가장 베스트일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종목들도 물론 좋지만요, 지금 같은 시장에서 우리가 해야 하는 건 바로 뭐다? 지금 이 단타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이 지금 어떤 종목이 되었건 그냥 쭉 보유하고 있는 건 의미가 없다는 거죠. 단 하나 확실한 건 뭐냐면 지금 같은 구간은 확실히 지금 변동성이 많은 구간, 즉 이 위험한 구간이다라는 겁니다. 이런 시장에서 여러분들 계속 종목을 쭉 보유하고 있었다면요, 여러분들의 손실은 지금 상당히 커지셨을 거예요. 그래서 더더욱 이 단타 매매로 지금 시드를 쌓아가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시장이 무난하게 쭉 우상향해주면 정말 참 좋겠지만요, 절대 그럴 수 없다는 거 여러분들이 뭐 누구보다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시장에서 어렵게 손실을 보면서 중장기적으로 쭉 끌고 가려고 하지 마세요. 오전에만 짧게 집중하고 챙기면 되는 그런 시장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전에 단타로 수익 챙길 종목들 너무나 지금 쉽게 찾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그 종목을 지금 어떻게 찾냐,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이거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지금 주식 고수들만 쓴다는 이 시간의 단일가로 지금 시초가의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을 딱 발굴을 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많은 종목들 중에서 지금 하이스틸 요 종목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조금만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하이스틸 요 종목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딱 봐도 지금 갭상승하면서 주가 상승이 딱 나왔었죠. 그리고 또 다른 종목 지금 어떤 종목입니까? 포바이포 요 종목 같은 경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점상이 딱 나왔습니다. 그쵸? 그리고 또 다른 종목 지금 어떻게 했습니까? 티에스 인베스트먼트 요 종목도 마찬가지로 지금 음봉이긴 하지만 지금 갭상승 나오면서 윗꼬리 달리면서 주가 상승이 이렇게 딱 나왔죠. 자, 그런데 시간외에서 움직인 다른 종목들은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펜스타 엔터프라이즈 요 종목 같은 경우는 딱 봐도 지금 이 장대 음봉이 딱 이렇게 나왔죠. 그 주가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또 어떤 종목입니까? 링크드 요 종목 같은 경우에도 갭하락 나오면서 지금 주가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쵸? 그래서 사실 이렇게 시간의 단일가에서 움직인 종목들은 정말 많지만요, 정말로 주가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을 찾는 건 사실 지금 어렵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많은 종목들 중에서 높은 확률로 쭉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만 추리고 추려서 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공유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종목 선정에 대한 고민을 조금 덜어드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간의 장에서 이렇게 움직인 종목들을 정말 많지만요, 정말로 급등 예상하는 종목을 받으시는 방법 요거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고 계시는 거에 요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요 좋아요 버튼까지 한 번씩 꼭 눌러주신 다음에 번호 하나 잠깐 띄워드리겠습니다. 요쪽이죠. 공일공 육칠일팔 칠칠구삼 요쪽으로 지금 시간외라고 세 글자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 건데요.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아침 장 시작 전에 이 시간의 단일가에서 지금 뽑힌 급등 예상 종목을 제가 딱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지금 바로 육칠일팔 칠칠구삼 이쪽으로 지금 시간외라고 세 글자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시간의 단일가로 지금 시초가부터 주가 상승 예상된 종목을 딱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시청자분들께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요. 그게 뭐냐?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면서 지금 이 조급함 요거를 지금 버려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오늘 단타를 하는데 지금 잘 안 돼서 내가 손절을 했다. 그럼 그 당일은 단타를 접고 쉬셔야 되는 거예요. 손실 본 거 메꾸겠다고 다른 종목 지금 또 들어갔다가 더 크게 물려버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 조급함을 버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매일 아침에 지금 종목 선정이 어려운 분들이 계시다면 이쪽 육칠일팔 칠칠구삼 이쪽으로 지금 시간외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이 종목 선정에 대한 고민은 조금은 해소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 공유 받아보시고 바로 매수 안 하고 정말로 제가 공유해드리는 종목들이 정말로 오르는지 확인을 하고 뭐 매매하셔도 상관이 지금 없는 거니까요. 종목 공유 한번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 육칠일팔 칠칠구삼 이쪽으로 지금 시간외라고 세 글자 문자 한 통 남기셔서 이 종목 선정에 대한 고민 이렇게 해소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영상 이렇게 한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추가로 이 좋아요 버튼까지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